네, 안녕하십니까. 바다의산책입니다. 다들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추석 당일인데요. 여기도 부산의 야경 명소로 요즘에 hot place입니다. 우암동 도시숲 공원입니다. 잠시 야경부터 보시겠습니다. 저쪽이 부산역, 남포동 자갈치, 그리고 영도, 저기가 부산항대교, 이쪽이 이제 용당 쪽이죠. 자, 밑에 보시는 곳은 요즘 hot place인 달입니다. 달 배경으로 사진을 많이 찍고 있는 곳이죠. 자, 여기는 정자도 있는데요. 요즘에 거리두기 때문에, 거리두기, 사회적 거리두기 그거로 인해 지금 출입을 못하게 해놨습니다. 자, 뒤에는 이렇게 공원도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요. 데크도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 부지가 군사시설이었습니다. 저쪽에 보면 군 진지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요즘에 최근에 시민들의 개방을 해서 우암동 도시숲이라는 명칭을 붙여서 공원으로 활용을 하고 있고 요즘에 hot place입니다. 아무래도 저 달 때문에 그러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야경도 괜찮습니다. 나름 이 정도면은 나쁘진 않습니다. 그래도 부산에서는 황현산이 제일 멋진 것 같네요. 자, 부산의 우암동 도시숲 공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추석 연휴 잘 보내십시오.